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모하비 4륜의 QV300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도 맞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2015년식 15년 3월 최초농이고요. 경유 오토 검정에 11만 7천 킬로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키로수 11만 7천 킬로고요. 핸들 이렇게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있고요, 당연히요. 네, 여기서 에어컨 기능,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네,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4륜이니까요. 자, 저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현재 코일 매트 되어 있는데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코일 매트 무상으로 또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차는 예, 비록 이제 새 차는 아니지만 신차는 아니지만 새 차 기분 가시라는 의미에서 코일 매트 드리게 되었고요. 자, 추가적인 사진 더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고요. 트렁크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엔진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상품화 되기 직전의 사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세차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화질이라든지 사진 상태가 <clears throat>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세차 및 광내고요. 기본적으로 점검하게 되면 네, 깨끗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별하게 누유라든지 그런 상황 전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모하비 4륜의 QV300 말씀드렸고요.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카톡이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확인 가능하니까요. 도움 되시리라고 봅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냐면요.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도이치오토월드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 권선로 308-5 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큰 매장이 370호부터 377호, 그 밖에 또 별도의 사무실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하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입니다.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옵니다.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기아 모하비 9951 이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아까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는 비록 신차는 아니지만 새 차 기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까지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네, 최대 아는 범위에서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